You want me that you love me, and so.
아, 유하유하. 오늘의 컨텐츠 컨텐츠 아니고 썰풀이. 사진이나 이런 거 하나도 보여줄 수 없지만 어 김진우, 민결이 구호즈 보러 갔다 왔습니다. 원래 거기에 악녀 언니도 있었는데 악녀 언니가 디스크가 터지는 바람에 함께하지 못하셨고요. 언니 거기선 잘 보고 있지? 언니를 항상 생각하고 있어. 언니가 있었다면 참 좋았을 텐데. 그런 생각뿐이다. 아니 근데 그냥 처음부터 좀 레전드였어. 우리가 원래 두 시에 만나기로 했고 두 시에 또 이제 식당은 예약을 해놨고 결이가 택시를 탔는데 결이 앞에서 사고가 나가지고 굉장히 지연이 되어서 한마디로 지각이란 얘기죠. 근데 말이야, 원래 네 명 예약을 했는데 이게 세 명으로 줄었잖아. 근데 또 두 명인 우리까지 안 가버리면 노쇼하면 사장님이 슬플 거 아니야. 어쩔 수 없이 가야겠다. 그래서 진우를 먼저 보냈어요. 나 두 시 딱 맞춰 갈 것 같은데 너 좀 더 일찍 갈 수 있으면 가라. 그래서 이제 진우를 전화해서 먼저 보냈다. 그러고 이제 식당에도 전화해서 저희가 네 명 갈 예정이었는데 두 명인데 괜찮을까요? 했다. 아, 예, 그럼요. 그럼 변경해드릴게요 하고 하셨어. 난 그때까지 오류를 알아차리지 못했지. 진우가 <laughs> 진우가 <laughs> 식당에 도착했는데 야, 너 삼월 이일에 예약했다는데? 응? <laughs> 뭐 어쩔 수 없지 뭐. 그럼 자리가 없으면 그냥 그 옆에 뭐 고깃집이나 아무 데나 들어가서 국밥이나 먹든가 해야지 뭐. 마침 근데 또 자리가 있어서 다행이라면서 이제 안내를 해주셔가지고 다행히 먹을 순 있었다. <laughs> 진우는 이제 그러면은 양쪽으로 양쪽 볼기를 맞은 거지. 결이는 지각하고 나는 이제 삼월 이일 날에 예약을 했던 거야. 근데 <laughs> 어찌저찌 이제 운이 좋아서 우리는 어쨌든 밥을 먹을 수 있었잖아. 참 다행이다 이거야. 아, 되게 신기했어. 양식인데 야- 살짝 한식 퓨전이었거든? 그러니까 스테이크랑 같이 좀 장아찌 같은 거 나오고 뭐 아니면 소스 베이스가 쌈장이라든지 되게 신기해가지고 이름이 좀 어려웠어. 근데 오스테리아 이아드. 아, 나중에 가서 드셔보세요. 맛있었어요. 와, 다행히 진우가 찍은 사진이 남아있지 뭐야. 일단 미리 시켜놓으라고 했거든. 근데 거기서도 한 네 개인가를 시켰어. 진우가 여러 번 물어봤거든 전화로. 야, 근데 우리 두 명이서 먹는데 네 개 맞냐? 그래서 네 개나 시키겠다고? 네 개 맞아? 응, 맞아. 먹고 남겨. 그러고 이제 그렇게 시킨 게 이제 처음에 나온 게 트러플 프라이다. 근데 트러플 프라이는 어딜 가서 뭘 어떻게 먹든 진짜 평타 치는 쳐. 아참, 음식 얘기에 정신이 팔려서 김진우를 오랜만에 만난 소감을 하나도 얘기를 안 했구나. 김진우를 <laughs> 들어오면서 어쨌든 얼굴은 봤는데 먹을 거에 정신 팔려서 김진우 얘기는 쏙 빼먹었잖아. 아하.
<laughs> 이 년 만에 보는 거였는데 그래도. 아 그래도 미안하다 했잖아. 아 이 년 만에 봤는데 머리가 진짜 많이 길렀어. 거짓 뭐 요네즈 켄시 마냥 길렀어. 그대로 이제 차에 치이면서 모네 너 나가 하면 바로 그냥 이제 지네즈 켄시. <laughs> 얼굴 오랜만에 봤는데 애가 많이 선해졌어. 또 원래도 착한 상이었는데 그때는 좀 그래도 화가 나 있어 보였거든. 벗어나고 나니까 애가 좀 선해졌나. 진우는 진우야. 오랜만에 만나서 뭐 인사 좀 얼마 나누고서 이제 나는 이제 음식에 집중을 했지. 근데 이거 전에 식전에 그 이제 무슨 돌멩이 같은 거 위에다가 식전 과자 같은 거를 줬거든? 돌멩이가 아닌가 하고서 일단 입에 넣어봤는데 돌멩이가 맞았던 거야. 그래서 진우 앞에서 진짜 이거 돌멩이인가? 그 진우가 돌멩이일걸? 그 진짜 돌맹이인가? 일단 먹어볼게 하고 먹고 아! 돌멩이잖아!
호스 이만 자러 가볼.
<laughs> 진우가 앞에서 우참하는 거야. 그래서 그걸 진짜 먹어서 확인하는 사람이 어딨냐고. 아니 그릇에다가 돌멩이를 왜 넣어서 줘? 그래서 내가 뱉으면서 왜 돌멩이라고 말 안 해줬어? <laughs> 얘기해줬잖아. 근데 내가 먹었잖아 하고 화내는 도중에 이제 이 음식 나와가지고 와 맛있겠다 하고 이제 또 다시 얘기 안 들어주고 <laughs> 그래 이 하얀 돌멩이야. 근데 입에 넣었는데 이빨 깨질 것 같은 게 이거 돌멩이가 맞아. 저게 쌈장이고 아래 김부각인가 그러고. 근데 맛있었고 꿀방울은 안 먹었어. 나 바보 아니야. 근데 이게 세 조각밖에 안 돼가지고 말이야, 내가 두 조각을 먹었어. 왜냐면 진우는 고기 먹을 거라 그랬거든. 그래도 하나 줬어. 이건 라자냐야. 어 근데 이거 진짜 맛있었어. 저 소스도 무슨 스튜 마냥 막 있는데 와 맛있더라. 이건 뭐더라? 아! 트러플 파스타! 사진을 왜 이렇게 찍은 거야? 누가 봐도 파스타 아닌 것처럼 찍어놨어. 네가 휴지 찍힌다고 지랄했잖아. 그치만 내가 사용한 휴지가 사진 나오면은 결이가 배고파지지 않을 수도 있잖아. 그래서 내가 줌 땡겨서 찍으라고 했지. 그래서 내가 가까이서 찍으라고 했지. 그리고 이건 진우 거야. 진우 거 한 조각 뺏어 먹긴 했는데 진우 거야. 진우는 벌크업을 해야 되니까 단백질을 먹어야 된댔어. 아니 잘라서 한 조각을 뺏어 먹었겠지. 내가 그렇게 악랄한 사람으로 보이냐? 앞에서 그렇게 많이 먹었는데? 어? 그래도 나 그, 어, 그렇게 양심이 없고 그러진 않아. 그럴 줄 알았어. 미안. 날 지금 뭘로 보는 거요? 나도 절제할 줄 알아. 아 근데 부드럽고 맛있었어. 옆에는 장아찌고 시금치랑 같이 이렇게 나오더라. 사실은 말이야, 파스타까지는 시킬 생각이 없었는데 먹어보니까 이거 살짝 양이 부족하겠는데 하나 더 시킬까 싶어가지고 이제 마감 치기 전에 이거랑 같이 스리슬쩍 디저트도 시켰지.
진우 지갑이니까. <laughs> 이거 디저트인데 너무 맛있었어. 안에 마스카포네 치즈 있고 옆에 저 하얀 거는 바닐라 아이스크림이었는데 야무딱지게 먹었지 뭐야. 그러면 둘이서 그러면은 디저트까지 합해서 총 여섯 개 메뉴를 시킨 거거든? 그래서 이 디저트 가져다 줄 때 앞에 있는 진우가 창피하고 말고는 알바노고 너무 궁금해서 물어봤지 뭐야. 혹시 저희가 많이 먹는 편인가요? 아 다행히? 아 이게 또 메뉴마다 뭐 쌈이나 이런 거는 양이 별로 안 돼서 그렇게 많이 먹는 편은 아니세요 라고 답변 주셨다. 나 돼지 아니죠? 다 먹고 이제 결이 데리러 다시 용산역 가가지고 결이한테 전화가 왔었다. 어디로 나와? 하고 물어봤는데 이제 여기 출구 하나밖에 없어 했나봐. 그래서 내가 옆에서 여기 출구 두 갠데? 그랬거든. 그러니까는 내리는 출구 하나밖에 없게잖아. 뒤질래? 그러길래 너 내리는 출구 두 개기만 해. 넌 뒤졌다. 그랬거든. <laughs> 내가 안 그랬잖아. 내가 그런 거 아니잖아. 미안해. 아니잖아. 내가 그런 거 아니잖아. 그러길래 너 딱 대라. 이거. 아니나 다를까 내려가니까 출구 두 개죠. 결이랑 합류하자마자 김진우는 이제 뒤질 준비하시고 그리고 합류해서 일단 그래도 카드는 써야 되니까 일단 살려주고 우리 송리단길 갔어. 그림 카페를 내가 알아봤거든. 이색 카페 이런 거 치니까 그게 나오더라고. 신기할 것 같아가지고 갔는데 아, 생각보다 전문적인 거야. 캔버스 위에 그리고 아크릴 물감을 써야 되고 막 앞치마랑 막 이런 것도 다 구비가 돼 있어. 베레모부터 시작해가지고. 진우야 혹시 네 그림도 보여줘도 되냐? 진우가 없어졌냐? 그럼 그냥 보여줘버려. 알았어 고마워. 이게 이제 그 이제 가게 앞에 붙어있던 아마도 전문가가 그린 그림이거든요. 이건 진우가 그린 거고. 이것도 나름 귀여워. 진우야 하트도 그려줬잖아. 저게 물감이 아니라 꿀이나 치즈 같지만 그래도 귀엽잖아. 네가 하트를 그릴 의도가 원래 하나만 그리려고 했는데 잘못 찍어가지고 두 개, 세 개까지 늘어났다는 사실은 비밀이지만 하지만 잘했잖아. 귀여워. <laughs> 시발로 말하니. 나는 이제 도안 없이 그냥 생각나는 대로 그렸는데 그 와중에 이 밑에다가 사인 받을 생각을 한 나 자신 칭찬해. 이거 이제 나중에 이제 재정이 어려워지면 팔아도 되겠니 진우야? 그때까지 망하지 말고 있어봐라. 나중에 나 재정이 어려워지면 이거 갖다 팔게. 아니 안 그래도 이거 올 스토리에 올렸더니 디엠이 막 오더라고. 얼마냐? <laughs> 얼마냐고 이미 이미 컨택을 하신 분들이 계셔. 나중에 재정이 안 좋으면 팔아야겠다. 그러고 진우가 또 우설 먹고 싶다고. 근데 나는 이미 그때는 이제 에너지 방전돼가지고 나 집에 가고 싶어 이러고 있었거든. 어, 이뽀 집에 갈 시간이야 이러는데 애들이 아 안돼 못 가 못 가. 벽제갈비에서도 골골대면 응, 나 이제 갈 시간이야. 그러면 안돼 안돼 못 가 못 가. 이거 끝나고 이거 밥 먹고 우리 카페도 가야 돼. 십구 분이냐고. 아, 벽제갈비 먹어보긴 했는데 나 진짜 너무 배부를 때라 우설은 먹을만 했어. 근데 평양냉면이나 막 이런 건 잘 모르겠더라고. 그것도 진우가 샀지. 그림 카페는 결이가 샀어. 그래서 나는 밥 먹고 카페를 샀어. 그래서 오. 아, 배가 터질 것 같더라. 아, 벽제갈비 먹고서는 근처 카페 가가지고 우리 막 얘기하면서 일본에서 사온 거 선물 전달식 하고 내가 선물을 주니까 결이도 선물을 사왔다는 거야. 결이한테도 그래서 선물 받았어. 일본 가서 진우가 피카츄 갖고 싶다 그래서 피카츄 관련해서 피카츄 막 양말, 뭐 피카츄 과자, 뭐 피카츄 자석 막 이런 거 <laughs> 사다 줬어. 아니 나는 분명히 물어봤어 진우한테. 뭐 사다 줄게 뭐 뭐 뭐 갖고 싶은 거 있어? 했는데 피카츄라고 대답했단 말이야. 아무튼 그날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다음날까지 뭐 못 먹었어. 아니 먹었나? 기억 안 나네. 그러고서 집에 와서 기절했거든? 집에 어떻게 왔는지도 기억 안 나. 아무튼 집에 와서 기절해가지고 아침부터 일어나서 발로란트 했어. 진짜 백수 라이프가 따로 없네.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예뻐 잘했어.
어구 예뻐.
칭찬도 해줄게요.
나 잘했지?
많이 예뻐해주세요. 노딱 싫어 싫어요. 수익 창출이 안 돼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이뽀 유튜브.